주문 받고 그럼 바로 메뉴 만들기 전에 손 닦고 그리고 메뉴를 만들거든요. 저기 그분 저기 네, 우리 다 채널 안 할 거예요 오늘. 네. <laughs> 다 채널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었어. 자, 여기서 넣었잖아요. 받을 때 이미 고르게 받으시면 돼요. 그러면 잖아요. 그럼 예전에는 살짝 빈 곳을 좀 메꾸고 나머지는 손으로 해서 그걸 다 메꿨어요.
근데 저게 왜 안 될까?
그리고 거의 깎아낼 거 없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저희가 계량을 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뭐 leveler를 갖추고 같이 더 도움을 받아서 밀도를 고르게 하고 그 다음에 tamper로
leveler를 가지고
가져가, 가져가. 내 거야, 가져가. <laughs> 예전에 이제 스틱이라는 걸 솔직히 사용을 안 했어요.
Leveler 있으면 손으로 하고 싶은데 leveler 없으니까 너무 무서워. 손으로 하는
내 손을 믿어야죠. 스틱 따위 필요 없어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랬어.
저도 약간 시험 볼 때 세팅하거나 할 때는 우선 손으로 세팅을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다시 스틱 쓰시는 분들이 있을 때 스틱으로 다시 한번 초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해요. 평상시엔 저는 스틱을 사용하진 않아요. 매장이거나 이럴 때도. 그러면 오늘 크레마 많으니까 너무 많이 받지 마세요. 25mm까지만 받으시고 스팀 300ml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핸들링 다 잊어버리고 오셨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어제까지 동그라미 만들었어요. 아유, 우리 소라님이 따라주셨나? 우유가 300ml가 너무 넘어, 넘어.
우리 유튜브 찍는 사람 같아요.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400에서 450 만드시. 이게 사전 허가 아니에요? 원래 사전 허가를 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통보인데? 이미 올라갔어.
이거 텔레비전 들어가요, 선생님.
음성 떼고 해주세요. 자, 거품이 좀 적은 게 좋고요. 만약에 지금은 이제 합체했을 때 거품이에요. 조금 많은 듯한 거품이죠? 아이고, 난리 났네. 바람이 엄청 불어서. 지금 책에 보니까 뭐 받침이 있는 로제타, 없는 로제타라고 하는데요. 우리 바리스타 시험 볼 때는 받침이 있어야지만 반드시, 그래야지만 로제타로 인정이 돼요. 로제타는 받침이 있어야 되고 결과 결의 대비가 있어야 되고 중심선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보시면 정 가운데 그냥 또 과감하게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우리 혼합하죠, 잘. 그리고 중간 붓고 핸들링 몇 번 뒤로 성큼성큼 나와서 들어서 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자, 요건 되게 천천히 한 거. 이제 빛의 속도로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렇게? <laughs> 털어내시면. 네. 빛의 속도 좋죠. 근데 저도 이제 느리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빠르게 하면 줄기가 줄어야 돼요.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줄기. 소라님 안 나올 수 있어요. 전 가운데 뚝 떨어뜨려서 그대로 혼합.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좀 잘게 그리고 뒤로 나와서 들어서 빼면 돼요. 자, 모양 두 개 다르죠?
대박.
자, 네네.
받침이 이렇게 올라간다.
자, 두 개 어때요?
다 예쁜데요?
자, 줄기가 굵게 천천히, 가늘게 여러 번 흔들어서, 그쵸? 흔드는 속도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흔드는 줄기 양에 따라서도 모양이 달라지니까 아, 내가 어떤 형태인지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아, 뭐지? 나 왜 저렇게 안 나오지? 하게 되면 내가 흔드는 속도가 느리다든지 아니면 그 붓는 양이 다르다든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나오는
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이제부터 한번 안 되면 우리 있잖아요. 물 있죠. 비장의 무기 물로 흔들어서
스피드에다가
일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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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님 화이팅!
화이팅!
이건 제가
네, 이제 우리 합시다. 감사합니다.